저희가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이제 팬들한테 선물할 무드등을 만들 거예요.
나인 것 같아.
답이 나은 것 같아.
도대체 뭐래? 언니가 뭘 많이 뭘 써?
언니 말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뭐라고 생각보다 안 할 것 같은데. 유도하게?
한 명을 유도해. 민경 언니를 골라서.
전주밖에 못 들었는데. 전주밖에 못 들었는데 이거.
행동도 돼? 행, 행동 안 되잖아.
아니, 아니,
말해야 돼.
말로만 해야 돼.
이거 이거 나 이거 줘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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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쟨 다 언니잖아.
근데 크게 말해도 되잖아. <laughs> 얘 안 들리잖아.
이상한 거 했지? 아니 근데 아직 시작 안 한 거죠? 그럼 언니 이런 거 해가지고 하면 그런 건 아니죠?
지우개.
그런 건 아니지.
혹시나 그런 거면 언니라고 안 불러.
그럼 야라고 할 거야? 야, 야 여기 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이럴 것 같지 않아? 아, 아 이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무섭다. 내 차례가 되면.
어, 오케이, 네.
사람이 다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은데.
어, 그거 괜찮다. 이거 세기 힘들 것 같은데.
네, 본격적으로 크리스마스 무드등 만들기 할 건데요.
근데 벌칙이 뭐예요?
벌칙이요? 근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명을 몰아가시는 게 편할 거예요, 언니들은.
근데 채원이께 뭐였더라? 나 기억이 안 나.
난 지금 난 모르니까 다 기억나.
나도 다 기억나.
제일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관련 일화 민경 언니부터 하세요.
일화요?
네.
배구밖에 안 해가지고.
다 배구만
한 십몇 년 동안 지금 배구밖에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어렸을 때 기억 없어요?
어렸을 때 너무 옛날인데?
나이가 많아서.
뭐라고?
똑똑하다. 정말 똑똑하다.
이거 약간 그거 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떡해. 얼굴이 주황색깔 됐는데? <laughs> 약간 추워서 빨개진 걸로.
민경 언니는 산타 몇 살 때까지 믿었어요?
아기 때까지인데요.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요. 몇 살이었지?
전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 아빠가 들켰어요. 선물 <laughs> 보다가. 그래서 그 이후엔 그냥 크리스마스 때 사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
채연이는 몇 살까지 믿었어요?
뭐야? 다 기억이 있는데 그때가 몇 살인지 기억이 안 나요.
이모, 산타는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있는 거야. 있는 거야! 라고 해야죠.
거짓말 아니야?
그러면 아파트에 굴뚝이 없는데 어떻게 어떻게 들어온다고 말할 건데?
날라서 온다고 해야지. 하늘에서.
상상력 풍부하시네요.
날, 날라서 창문, 창문으로 들어와?
하늘에서 날라서.
들어올 공간이 없는데?
들어올 공간이 없는데?
자기야.
루돌프는 있는 거야. 아, 루돌프가 아니라 산타는 있는 거야.
네.
썰매 색깔이 뭘까? 깜장색?
산타가 검은색이라고?
썰매.
아, <laughs> 멀리서 보면 나쁘지 않죠.
나도 나쁘지 않지 않아?
우와, 잘 칠했는데요?
응.
우와, 어, 빨간 산타 아니, 다들 재능이 있어요. 잘 칠하셨는데 다들?
저는요?
오, 색감이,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언니들이랑 보낼 생각은 없나요?
언니들이랑 항상 보내잖아요.
그럼 서영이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하고 싶은.
네, 크리스마스 뭐
나 썰매, 썰매 타러 가고 싶어.
어, 썰매.
썰매 타기?
스키.
맞아, 스키.
스키 탈 줄 알아?
네.
한 번도 안 타봤어.
저 초등학교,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탔어요.
보드. 보드. 보드도 재밌을 것 같은데.
좀 잘 타는 것 같아.
에? 저요? 한 번도 안 타봤어.
벌, 벌써 넘어졌는데요.
서영이 스키 타러 가는 콘텐츠를 한번.
어, 재밌겠다. 신통 언니랑 같이 가면 안 돼요?
진짜 무서울 것 같아.
계속 엉덩방아만 찍고 그 엉덩이만 젖어서 나오는 거 아니야? 난 그 옆집에서 썰매나 타고 있어.
어, 저는 그 옆에 스키 탈게요.
나쁘지 않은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민경 언니는 썰매 타러 가고 싶어요?
네. 썰매 재밌어요.
눈썰매?
네, 그러면 <laughs> 설마 이거 얼음 얼음 썰매 말고 얼음 썰매 말고 이렇게 씩 내려가는 거.
빙판 썰매. 언니 썰매 타다 넘어지는 거 아니죠?
썰매 앉아있는데 어떻게 또 넘어지니?
아, 나 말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지금 약간 누가 제일 그건지 위험한지 알려줄 수 있어요?
위험하다.
아, 근데 이거 말하면 조금 그분에게 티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요? 티가 나?
티가 나나? 지금 나 아예 짐작도 안 가.
너무
한 분이 독주를 하고 있어요.
제가 제일 말 많이 했어요.
근데 같은 말을 계속 한 적이 있나?
근데
숨쉬기는 아니.
기억이 안 나요?
어.
숨쉬기 한 거 아니지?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제자리 걸음 같지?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지붕을 칠하고 있는 사람 소영 언니밖에 없어요.
그래요?
네.
지붕?
지붕이 있어. 이게 지붕이야.
아. 옆에 벽면인 줄 알았어.
그 나 아까 저, 조립해봐서 그래.
맞아.
생각한다.
언니 아니에요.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했지?
아니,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한 번도 안 걸린 사람도 있어요.
오, 진짜?
진짜? 알 것 같아.
맞춰보세요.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아, 잘못 골랐어. 우리가.
네.
연말 올해가 가기 전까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다시 이 등 가기.
운전 잘하기.
운전은 잘하지 않아도 돼. 조심만 하면 돼.
난 남의 차 박지 않기.
안 나갈 수도 있잖아요.
차 한 번 타보기. <laughs> 올해가 가기 전에 제 차 한 번 네, 운전해보기.
운전해보기?
올해 가기 전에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이루고 싶은 거야?
네, 이루고 싶은 바람.
나이 안
상처받는다 이제 곧.
울어도 돼요 혹시? 아니 얘네 진짜 언젠가 너네 서른다섯 살 되면 내가 진짜 놀리러 온다 여기.
제가 서른다섯 살 되면 언니 몇 살이죠?
내가 대형 면허 따서 여기 올 거야.
기사님이라고 불러줄게요.
근데 이거는 안 떼지는 거겠죠? 이거?
정민이는 받고 싶은 선물 있다면? 크리스마스.
받고 싶은 거요? 크게 없는데. 저 아마 생일에 다 받을걸요?
야, 무슨 자신감이야?
제가 사달라고 하면 돼요, 언니들한테.
절대 안 사줘야지.
나 작년에 얘네 작년인가? 세뱃돈 줬는데 한 몇 명만.
어, 나 만 원 받았어.
갑자기 와가지고 세배를 하길래 아, 받고 더 이상 사람 끌어들이지 말라고 조용하고 집에 가라 그랬어.
오, 예쁘다.
오! 오!
오! 만약에 민경 언니가 선수단 내에 크리스마스 선물 준다면?
저요.
쟤는 안 줄 거예요.
왜요?
그걸 어떻게 한 명만 고릅니까? 여기 사람이 몇 명인데 똑같은 거 나눠줘야죠.
난 아니라고 해놓고.
아니, 한 명만 주라면 너는 아니다. 그리고 모두를 한 명만 주진 않을 것이다.
어, 준다면 뭐
다 줘야 되니까 싼 걸 줘야 되겠죠? 어, 립밤 같은 거. <laughs> 아니 뭐 요즘 뭐 너네 뭐 립밤 얘기하더만 그거 뭔데? 정민이가 맨날 코스트코 립밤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네? 립밤이요?
그거 립밤 아니야?
세럼인데요?
아, 그래.
선물 준다면 누구에게 주고 싶어요? 선수단데.
나. 나도 선수니까.
어, 맞죠. 선물 준다면.
저요?
네.
언니들은 저를 사줄 거니까 저는 밑에 친구들을 줄게요.
아, 서영이.
그럼 언니들은 누구한테 받아?
원장님?
더 위에.
본인의 작품 세계를 한 번씩 설명해 주세요.
저의 작품 세계는 철저하게 이 친구를 많이 따라했다.
커피? 짭이네.
내가 정민한테 때려야 끝나는 게임인가 오늘? <laughs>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 넣었어요. 일단 아이비케이 파란색, 그리고 지금 이거 창문은 제 유니폼 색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요, 그냥 크리스마스 색깔 넣었어요.
다들 밝게 만들었길래 어둡게 한번 <laughs> 도전해보고 싶어서 만들게 됐습니다.
포인트가 좀 많아요.
어, 어 그렇네요.
네.
하트도 넣고.
잘 보이죠?
재밌는 시간이었고 이거가 이제 팬들한테 가서 좋은 추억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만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받으시는 분은 예쁘게 간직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손재주는 없지만 이제 팬분들께 이게 간다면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분들 드린다고 해서 열심히 만들어봤으니까 받으시는 분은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결과를 발표할 건데요.
누가 일 등 같아요?
서영이요.
정민이.
정민이? 서영이?
둘이 독보적일 것 같아요. 이랬는데 나인 거 아니야?
그럼 제일 꼴찌부터 발표할게요.
꼴찌?
민경?
민경 언니.
민경 언니.
어, 난 뭐야?
민경 언니?
어, 민경 언니 한 번밖에 안 했어.
내가, 내가 했을 때.
뭐라고? 아니, 두 번 하지 않았어요?
아, 뭐라고? 그래서 계속 나이를 말했구나. 내가 뭐라고? 이렇게 하라고.
두 번째, 소영 언니.
너무해요, 설마? 아니에요? 한수?
하다가 뭐 잘 안 돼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그것도 되는 거야?
하잖아.
하잖아.
와.
세 번밖에 안 하셨어요.
그래요?
나 같은데.
어, 다행이다.
잘못 골랐어.
채원이. 아.
아.
근데 얘도 많이 안 하지 않았어요?
많이 안 했어요.
몇 번 했어요?
여덟 번.
어, 뭐야, 많이 했네?
그거 얼마나 많이 한 거야, 나는?
어, 나 옆에서 근데 알을 잘 못 들었는데?
거의 다 들어갔어요.
어. 얘는 뭐야? 바다. 나랑 대화를 많이 했다 했나 보다. 어.
자, 이제 이 파전입니다.
몇, 몇, 아니.
몇 번, 몇 번인지.
성분을 많이 안 하셨어요.
어.
열 번 대 열여덟 번.
어, 생각보다 별로 안 했네. 더 많이 했는데. 그 돌려보면 더 많이 나올걸요?
아니야, 나는 서영이야.
서영이세요?
서영이.
서영이?
나는 정민이.
나? 나인가 봐. 단어가 나인가 봐. 그치? 나?
갑자기 나? 아니, 너인 것 같아? 아니면 나인 것 같아?
그냥 답이 난 거 같아. 내가 나를 많이 한 거 같아.
정민 선수는 뭐가 돼요?
저요?
네.
모르, 모르겠어요.
근데 네가 시작하자마자 한번 얘기했어.
아, 언니가 웃더라고요. 그래서 언니예요?
어.
내가 말했지 언니 안 된다고.
네가 시작하자마자 잠깐만요. 근데 이렇게
근데 언니 아니고 하면 안 되지. 너 거기서 어떻게 우리 대답을 해?
나, 나예요?
아니에요.
이게 이게 뭐야 이거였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최종 일 등은 정민이?
나지.
정민.
아, 정말.
그러니까요. 제가 언니 안 한다 했잖아요.
난 너가 이러면서 언니라고.
입 나왔다.
그래서 벌칙을.
걸렸었잖아요. 그럼 대신에 올스타 나가니까 올스타 퍼포먼스 어때요?
올스타 퍼포먼스요?
등장.
아, 안 그래도 저 팀에 동년배가 다현 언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현 언니랑 삼 라운드 끝나고 얘기해보자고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등장 퍼포먼스로.
네, 여수에서 오셨는데 다음에 또 오실 거죠?
팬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